지금 중국은 유럽 선진국 몇 개국에 대해서 무비자 관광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떨어지는 방중 해외 관광객 수치를 보며 중국에서 내린 조치인데요. 민주주의 국가들에게는 엄격한 비자 발급을 하고 있는 중국이 유럽의 대표적인 선진국들에 대한 비자를 완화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중국을 찾아오는 해외여행객 숫자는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사연을 보면 단번에 알 수 있으며 중국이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중국의 민간에서 벌어지는 일들까지 통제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이탈리아의 여성들이 중국을 찾았고 길거리에서 치마가 벗겨져 내려가거나 위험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다시는 중국에 가지 말라고 핏대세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지 지금부터 사연 만나보시죠. 저는 이탈리아의 요리학교에 다니고 있는 라네아입니다. 제 친구 제니와 저는 처음 입학했을 때 다른 친구들보다 부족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서로 도와주며 열심히 노력한 끝에 성적 우수생으로 거듭났습니다. 결국 우리는 상위 5명에게 주어지는 전액 장학금을 받게 되었고 두 집안의 부모님들은 너무 기뻐하며 학비만큼의 돈을 용돈으로 줄 테니 지금 나이에 할 수 있는 값진 경험을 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 돈으로 무엇을 할지 고민하다가 해외여행만 한 것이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주변 유럽 국가들은 이미 여러 번 가봤고 미국은 물가가 너무 비싸 포기했습니다. 결국 아시아를 가기로 했고 세 나라 중에서 어디를 갈지 고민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이미 잘 알려져 있었지만 부모님들의 조언을 생각하며 새로운 경험을 위해 중국을 선택했습니다. 당연히 여행 난이도는 중국이 가장 어렵다고 알고 있었고 실제 그럴 것이라 당연히 생각했지만 지금 나이니까 도전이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더 조심성이 많아지고 나이가 들다 보면 이런 어려운 여행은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중국 여행에 대해서 굉장한 매력을 느꼈습니다. 이런 저희의 계획을 부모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은 처음에는 반대하셨지만 최근 중국이 많이 발전했다는 자료를 찾아 보여드리자 결국 허락해 주셨습니다. 당연히 유럽 국가들이나 주변 선진국인 한국이나 일본처럼 그렇게 발전한 것은 아니었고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불안정하며 빈부격차가 심한 중국이라서 여러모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은 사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과거 알고 계시던 중국에 대한 인식보다는 훨씬 좋아진 것이 사실이라 부모님들도 걱정이 있기는 했지만 결국에 허락을 해주셨던 것이죠. 그렇게 저와 제니는 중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첫날, 중국에 도착한 우리는 공항에서부터 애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모든 간판이 중국어로 되어 있었고 핸드폰을 사용하기 위해 유심칩을 구매해야 했는데 전부 다 중국어였습니다. 요즘은 기술이 발달해서 번역기 어플을 열어 사진을 찍으면 번역해주기는 합니다. 다만 이것 또한 인터넷이 일단은 실행되어야 핸드폰으로 번역을 하던지 말던지 할 텐데 그마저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탈리아 핸드폰으로 이곳 중국에서 통신이 안 터지는 것은 당연하고요. 와이파이라도 잡아야 하는데 모두 중국어로 된 와이파이, 심지어 비밀번호까지 있고 접속하기 위해서는 무슨 정보들을 입력하라고 하는데 그것 또한 중국어였기 때문에 정말 어려웠습니다. 저희가 공항을 서성이며 매우 난처한 표정을 짓고 있자 결국 한 명의 친절한 중국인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저희가 어려움에 처한 상황을 알렸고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중국인 남성이 유심칩 구매와 알리페이 설치를 도와주었습니다. 알리페이는 매우 중요한 여행 수단인데요. 중국에서는 요즘 현금 결제 대신 QR 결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알리페이 설치가 필수인데 중국어를 모른다면 정말 어렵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심지어 미리 설치해 올 수도 없고 중국에 도착한 뒤 알리페이를 설치해야 하는데 미리 이탈리아에서 그 설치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왔지만 실제 도전해보니 너무나 어려웠죠. 그나마 그 현지인의 도움으로 설치를 해낼 수 있었고 높은 수수료를 내고 실시간으로 계좌이체도 할 수 있었습니다. 저와 제니는 그 중국인 남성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 번역기 어플을 열었습니다. 중국에 처음 왔고 어려운 것이 많았는데 이렇게 친절한 사람을 만나서 중국에 대한 첫인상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집니다. 덕분에 우리가 여행을 잘 마칠 수 있을 것이라는 용기도 얻었고 당신의 도움에 극한의 감사를 표합니다. 이렇게 감사하다는 의미의 문장을 적어서 그 중국인 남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중국인 남성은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더니 저희에게 펼쳐 보이며 QR코드가 그려져 있는 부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고비로 QR로 돈을 입금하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이 남성에게 도움을 받아서 굉장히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고 덕분에 너무 편하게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었지만 그의 웃는 얼굴과 그의 선행은 모두 목적이 있었고 저희를 진짜로 도와주려는 선한 마음이 아니라 돈을 요구하며 접근한 것이었죠. 이탈리아의 유명한 관광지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넘쳐나고 늘 관광객은 피해를 보기 십상인데 이번에는 저희가 역으로 이런 수법에 당했습니다. 돈을 주지 않는다면 그 중국인 남성은 크게 화를 내던가 저희가 돈을 줄 때까지 쫓아오던가 하는 선택을 할 것이 분명했고 저희는 생각보다 비싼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20유로 이상의 돈을 요구했는데 이 정도면 이 중국인들 하루 일당 아닌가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중국처럼 소득이 낮은 국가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20유로는 굉장히 비싼 돈이죠. 심지어 처음에는 50유로를 요구하는 걸 깎고 깎고 또 깎아서 이렇게까지 금액을 낮춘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래도 이렇게 돈을 지불하더라도 그 중국인이 저희에게 여행을 잘하라는 인사라도 기분 좋게 해주었다면 저희 또한 다시 기쁜 마음으로 여행을 시작할 수 있었지만 그 중국인 남성의 태도 때문에 저희는 기분을 망치고 중국에 대한 첫인상이 굉장히 나쁘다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에게 QR코드를 통해서 돈이 입금되자 그의 웃는 얼굴은 한순간에 싹 굳어졌으며 인사도 안 하고 뒤돌아서 가버리더군요.
최소한 이탈리아 거지들도 물건을 사주거나 돈을 주며 고맙다고 인사하고 갑니다. 근데 중국은 한수이더군요. 기분이 더럽기로 말이죠. 그렇게 기분이 유쾌할 수 없는 상태에서 공항 밖으로 빠져나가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넓고 시원하게 잘 깔려있는 중국의 고속도로였지만 중국의 택시기사는 과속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탈리아도 운전자들이 운전을 난폭하게 하고 배려 없는 운전을 하는 걸로 유명한데 중국이 오히려 더 차분한 운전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곧바로 뒤집히게 되는데요. 차분하게 운전을 하는 듯한 중국의 택시기사는 시내로 들어가자마자 돌변했습니다. 갑자기 택시기사는 난폭 운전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클락션을 끊임없이 울려대며 막무가내로 운전하는 모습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시내의 신호등은 무용지물이었으며 서로 차선 변경을 하면 옆이나 뒤에서 클락션을 울려댔으며 이게 나 여기 있으니 조심해라는 경고의 의미라기보다 왜 내 앞에 알짱거리냐는 느낌의 클락션이 울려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 중국 여행부터 굉장히 불쾌했으며 여행이 기대가 되고 설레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잘못 왔다. 왜 우리가 중국에 왔을까? 여행 잘 해낼 수 있겠지? 이러한 우려가 먼저 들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중국에서의 여행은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습니다. 언어 장벽은 기본이고 문화적인 차이로 인해 겪게 되는 불편함도 많았습니다. 호텔방에서 금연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담배 냄새가 퍼져 있었으며 이런 항의를 해봐도 방을 바꾸어 준다는 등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는 사실이죠. 덕분에 담배 냄새가 배어있는 방 안에서 자느라 머리가 지끈 아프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게에서 물건을 살 때에는 늘 흥정은 기본이었습니다. 협상 스킬로 인해 가격이 좌우되는 최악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기념품이 있으면 절대로 표를 내서는 안 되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눈빛을 보이면 가격이 갑자기 몇 배가 올라버리는 마법을 부려버리기 때문이죠. 이걸 전략적으로 사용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걸 한참 흥정하다가 기분 나쁘다는 듯이 원래 마음에 들었던 물건을 가리키며 저건 얼마냐 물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기도 했지만 이렇게 물건을 사야 할 때마다 흥정으로 이득을 본다는 보장도 없고 이런 흥정 문화는 늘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심지어 중국인이 아닌 외국인들에게는 애초에 몇 배 더 비싸게 가격이 정해져 있는 물건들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관광지 노점상에서 콜라 하나를 샀는데 중국인들에게는 5위안을 받으면서 저희한테는 20위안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굉장히 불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식당은 비교적 가격들이 미리 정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리학교 출신인 저와 제니는 중국 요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식당을 고르는 데는 매우 신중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유명한 식당에만 찾아다녔고 줄을 서서 대기해야 하는 곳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오히려 애매하게 유명하거나 적당히 줄을 서 있는 곳이라면 새치기 하는 게 당연하고 일상인 이곳 중국이지만 깔끔하고 대형 식당의 대기줄에는 관리요원도 있고 새치기 같은 행위를 못하게 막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만 정말 특이한 문화가 있었는데요. 식당에 다가가려고 하면 늘 빠른 입장을 돈 주고 사라며 대신해서 줄을 서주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라며 흥정을 하는 사람들이 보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식당에 식사를 하기 위해 입장하지 않고 대기줄에 미리 줄 서 있는 아르바이트들이 있었고 그걸 외국인 관광객한테 파는 거죠. 새치기를 못하게 지키고 있는 관리자들도 있으면서 이런 걸 용인해놨다는 의미는 식당과 합의해서 이런 대기줄 장사를 하는 걸로 보였습니다. 사람이 많아 보이는 효과도 내고 그리고 빠른 입장을 도와주겠다며 어차피 금방 들어갈 수 있는 걸 돈을 더 주고 들어가는 그런 사기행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당뿐만 아니라 관광지에서도 이런 일은 빈번했습니다. 대신 줄 서주는 대기 알바가 중국에서는 유행 중인 것 같았고 그 판매 대상은 외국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하루에 한 것만 해내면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일당을 벌어가는 듯했죠. 역시나 관광지, 식당에서 작은 문제들은 끊임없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익숙한 음식과는 전혀 다른 맛과 향신료는 처음에는 신기했지만 곧 불편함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길거리 음식은 먹고 나서 배탈이 나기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배고파서 한번 사 먹었던 길거리 간식은 큰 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문제는 노점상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 번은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했는데 주문한 것과 전혀 다른 음식이 나왔습니다. 항의해도 소용없었고 결국 먹지도 못한 음식을 계산해야 했습니다. 부모님께 사실은 이 여행이 순탄하지 않고 괴롭게 여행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알리자 다른 나라로 피신하라는 조언을 받았고 우리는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부모님께 중국은 정말 최악이라고 알리기 전 저와 제니는 중국의 번잡한 거리에서 끔찍한 피해를 당했었거든요. 치마를 입은 제니와 일부러 부딪히며 치마를 잡아당겨 제니의 치마를 벗겨지게 만들려는 조그만 아이들이 몰려왔습니다. 저와 제니는 매우 당황했으며 그 아이들을 떼어놓기 위해 노력했죠. 그리고 그 사이 제 가방을 낚아채 도망치려는 중국인을 만났고 저는 순간적으로 가방끈을 놓지 않았으며 가방을 잡고 버티며 필사적으로 소리를 쳤습니다. 그 안에 여권도 있고 핸드폰도 있어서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은 대로변에서 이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 아이들도 한패였죠. 솔직히 그 가방을 뺏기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저와 제니는 필사적으로 그 가방을 지키기 위해 중국인과 힘싸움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은 제니를 떼어놓기 위해 제니의 치마를 계속해서 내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제니의 치마는 거의 벗겨졌고 가방도 놓치려던 찰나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며 중국의 공안들이 뛰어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자 아이들과 그 중국인은 전속력으로 도망치기 시작했고 중국 공안 덕분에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중국 공안은 그들을 끝까지 추격해서 잡을 생각은 없어 보였습니다. 뭐 놀랍지도 않습니다. 중국 공안은 저희에게 수고비를 요구하지 않았다는 점에 감사해야 할 정도로 저희는 중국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목격해왔기 때문이죠.
격했던 몸싸움 현장, 모든 중국인들은 저희를 모른 채 했습니다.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유럽 사람들도 이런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면 도와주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중국은 남일에 참견도 잘한다면서 왜 이런 상황에서는 모른 채 하는 것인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치열한 전투의 흔적 끝에 제니의 치마는 찢어져 있었고 근처 옷집에 가서 옷을 사야 했습니다. 바지를 하나 골랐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옷을 사러 온 것을 눈치챈 중국인 상인은 역시나 옷값을 흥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정말 나빠서 그 중국인이 원하는 가격을 지불하려고 하니 그 중국인 상인의 입가에서 참을 수 없는 미소가 터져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80유로 정도를 주고 정말 싸구려 바지 하나를 샀습니다. 아마 그 중국 상인은 복권을 맞은 기분이었겠지만 저희는 아니었죠. 호텔까지 입고 오기 위해 임시방편으로 샀던 그 바지는 호텔 도착 직후 당장 버려버렸습니다. 이쯤 되면 중국을 떠나는 게 당연하죠. 당장 중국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으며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한 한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한국은 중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직원들이 친절하게 영어로 안내해 주었고 필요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는 길도 편리하고 안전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다르게 숙소로 향하는 길, 모든 도로변에는 높은 건물들이 보였으며 빼곡하게 가득 찬 도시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억을 회상해보면 중국은 공항만큼은 세련되어 보이고 웅장해 보였지만 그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사실, 그리고 시내에 이르기까지 직선으로 뚫려있는 고속도로 옆에는 논밖에 보이지 않았다는 점도 확실히 한국이 중국보다 몇 단계는 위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첫날 밤, 우리는 깨끗하고 편안한 숙소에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제대로 된 침대에서 편하게 잠을 청했습니다. 저와 제니는 한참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중국에서 여러 차례 기분 나빴던 일들을 겪으면서 당시에는 그냥 무뚝뚝하게 지나갔던 일들이 한국에 도착해서 편안한 곳에 자리를 잡고 누워있으니 이제서야 그 지옥 같던 곳에서 탈출했다는 생각이 밀려왔고 중국에서 매 순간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이제서야 실감이 났기 때문이죠. 한국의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날 잠이 들기 전까지 누운 채로 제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중국 여행은 실패했고 다행히 강도들에게서 물건도 지켜냈으며 비록 금전적인 손해가 있기는 했지만 우리의 목숨이 무사하다는 것에 감사하자는 결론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중국 여행을 스스로 평가하고 안전한 한국으로 피신한 것 또한 실감되어 그제서야 긴장이 풀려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한국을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중교통은 시간에 맞춰 정확히 도착하고 지하철과 버스는 깨끗하고 편리했습니다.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허술하고 신뢰하기 어려운 중국과는 너무나 다른 한국의 모습, 왜 선진국이라고 불리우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매 순간 새롭고 놀라웠습니다. 한국인들은 친절했고 음식은 다양하고 맛있었습니다. 길 안내가 필요한 경우 영어라 쓰여 있는 곳이 대부분이어서 중국과 다르게 번역기를 사용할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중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세련되고 안전한 환경에서 우리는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식당을 찾아가면 대기줄 대신에 대기 신청을 걸어놓고 시간에 맞춰 방문하면 얼추 기다림 없이 입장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중국에서처럼 대기 알바 같은 것은 없었고요. 그리고 길거리를 다니며 구걸하며 다가오는 사람이나 저희에게 도움을 주고 수고비를 요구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한국에서의 여행은 무엇보다 안전했습니다. 밤 늦게까지 거리를 걸어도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고 사람들도 모두 친절했습니다. 중국에서의 끔찍한 경험과는 완전히 대비되었습니다. 이탈리아로 돌아온 지금 다시 학기 중이지만 우리는 한국을 여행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으로 갔던 걸 후회하냐고 물으신다면 당연히 후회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죠. 저와 제니는 다음 학기에도 장학금을 받아 한국에 가보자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다시는 가고 싶지 않지만 한국은 제게 새로운 꿈과 희망을 안겨준 나라입니다. 부디 중국에 가지 마세요. 외국인 관광객이 매년 줄어들고 있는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